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전도서 팔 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다가 신앙의 갈등을 만날 수가 얼마든지 있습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이 절에 보면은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다 그랬어요. 이 아삽이라고 하는 성도는 신앙생활 잘 했는데 거의 넘어질 뻔하였다. 거의 신앙에서 미끄러질 뻔한 그러한 갈등, 그러한 경험을 겪었던 것을 기록해 두었어요. 그 자세한 내용은 삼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을 보면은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악인이 어떻게 저렇게 형통할 수가 있을까? 하나님이 엄연히 계시고 하나님이 주인이신데 저 악한 자가 저렇게 악하게 사는데 어떻게 저렇게 형통할 수가 있는가 하는 질문이에요. 사 절을 보면은 죽을 때도 고통이 없고 힘은 강건하고, 그 악한 자는 이 세상에서 아주 형통하게 잘 살고 죽을 때도 질병 없이 고통 없이 편안하게 죽는 것을 본 것입니다. 오 절에 보면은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다 해야지. 육 절에 하나님에 대한 교만은 가득한데 그 사람은 하나님 무시하고 아주 하나님 앞에 교만한 말을 하는 사람인데도 어떻게 이 악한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형벌이 없는가 라고 하는 그러한 믿음의 의문에 빠지고 갈등에 빠져서 거의 미끄러질 뻔하였다. 그 내용이죠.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피조물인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그 깊이와 높이가 다른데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나의 수준으로 하나님이 이해 안 된다고 해서 갈등에 빠지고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떠날 수 있는 그런 아주 위험한 상황을 얼마든지 만날 수 있어요. 여러분, 나 자신의 수준을 알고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나 자신이 모든 것을 바르게 판단할 수 있는 수준입니까? 내 입장에서 판단하고요. 내가 아는 만큼의 정보 가지고 판단해요. 내가 아는 영역이 얼마나 될까요? 과연 내가 바르게 판단할 수 있는 실력이나 있는 사람일까요? 자기 세계 속에서, 자기 수준 속에서 판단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구원을 받아야 돼요? 나 스스로는 진리를 알 수 없는 자니까 구원을 받아야 돼요. 왜 나에게 인도자가 필요합니까? 오늘도 나는 영혼을 모르는 사람이니까, 영혼을 모르니까 영원한 가치를 판단할 수가 없지요. 그러한 나기 때문에 영원한 것을 바라보고 영원한 가치를 가지고 판단하시는 우리 주님이 나의 생애에 필요한 거예요. 그분이 나의 구원자예요. 그분을 따르면서 살아야 돼요. 그분의 판단을 따르면서 살아야 돼요. 나의 삶에 살아계신 주님의 인도가 필요한 사람이에요. 나의 지식을 가지고 영원한 것을 판단할 수 있어요? 나 자신이나 바르게 판단할 수가 있을까요? 내 이웃을 내가 판단할 때 내가 보는 입장에 그 측면만 보고 판단하잖아요. 그리고 판단할 때도 내 수준에서 판단합니다. 우리 이것 알아야 돼요. 우린 구원받았지만은 나의 구원자가 필요하죠. 그래서 임마누엘이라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구원받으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가 임마누엘로 계십니다. 나의 인생에 함께 계셔서 그분이 나를 인도하십니다. 나 스스로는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가 없고 나를 멸망케 하고 나를 저주하게 하는 죄의 세력에서 벗어날 수 있는 판단을 하지를 못하니까 주님이 같이 계셔서 주님이 매일매일 나의 삶에서 판단해 주시고 나를 이끌어 주시는 거예요. 나는 주님을 믿고 따르면서 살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이에요. 내일도 모르는 내가, 영원도 모르는 내가, 내가 나의 인생을 내가 판단하면서 내가 이끌어 간다. 그 자체가 멸망이죠. 더 나아가서 하나님도 내 지식으로 판단하는 것입니다.
틀리죠? 하나님의 도움이 아니고서는 나라는 존재를 내가 객관적으로 모릅니다. 알 수가 없어요. 거울이 없는데 내 얼굴을 내가 어떻게 볼 수 있나요? 성령님이 도와주셔야 나는 영혼을 알 수 없는 영적인 소경인 것을 깨닫게 되고, 성령님이 도와주셔야 나는 지금 나를 멸망케 하는 죄의 사상 안에서, 그 사상 안에서 생각하고 살아가는 존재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나의 구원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이것을 깨달아야, 배가 고파야 음식을 찾듯이 자기 자신을 깨달아야 구원자가 필요로 하고 구원자를 찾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오늘의 삶에 누가 판단해 줘야 됩니까? 여러분이 여러분을 판단하고 여러분이 가치를 판단하고 살아간다? 잘못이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삶을 사는 것이 주인의 뜻인데 내가 어떻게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삶을 판단하고 살아갈 수 있어요? 아니죠. 그래서 우리 주님이 나의 생애에 함께 하시고 머리가 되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주관하시는 분으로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철저하게 주님을 의지하고 따라가야 되고 순종하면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나의 인도자, 나를 판단해 주시는 주님의 인도와 판단은 전혀 생각하지 아니하고 내 입장에서 볼 때 시험에 빠져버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마귀가 사망의 생각으로 내 마음에 수시로 접근해서 나에게 대화를 할 때 여러분, 주님의 인도를 받아야 됩니다. 그 대화를 받을 때 미움과 분노와 시기와 질투와 이러한 교만과 이러한 생각이 불불 끓을 때 빨리 여러분 구원자를 찾아야 되고 구원자와 함께 계세요. 구원자를 따르도록 준비하세요. 왜? 주님은 항상 같이 계시니까요. 여러분, 나를 구원해 주실 주님이 안 계시고 마귀와 나와 일대일로 있으면은 마귀의 말에 나는 진리로 받아들이는 수준입니다. 그만큼 무지한 자입니다. 동물의 세계에서는 인간이 가장 똑똑한 자이지만은 영적인 존재에서는 인간은 가장 약한 존재입니다. 마귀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요. 마귀가 와서 나에게 대화를 하는데도 그것이 마귀인 줄도 모르고 그런 수준이에요.
자기의 영혼도 모르고요. 자기 자신의 주인도 모르고요. 내가 왜 살아야 되는지도 모르는 아주 나약한 존재입니다. 이러한 나약한 존재가 우리가 살아갈 때 마귀가 와서 얼마든지 유혹해요. 유혹하는 목적이 뭐예요? 하나님을 떠나서 죄를 가까이해서 죄를 섬기고 죄를 즐거워하면서 그렇게 살도록 하게 하는 것이 유혹의 목적이죠. 죄가 유혹할 때 여러분 인도자가 필요해요. 주님의 인도를 따라야 됩니다. 신앙생활 하다가 시험에 빠져서 신앙생활 방황하는 자들이 많이 있을 수 있어요. 자기 수준에서 그냥 해석해서 빠진 거예요. 우리는 이 세상 끝날 때까지 나의 구원자가 필요합니다. 나와 함께 계셔서 판단해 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실 분이 필요하세요. 그런 분이 안 계시면은 우리는 마귀에게 빠져서 마귀의 말을 진리로 받아들여서 마귀를 섬기고 죄가 주는 생각을 섬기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나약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성도 여러분, 나의 주님, 나를 인도하실 오늘의 삶에도 이 죄에서 빠지지 아니하도록 구원해 주실 주님을 항상 앞에 모시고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음성을 분별하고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말을 할 줄 알아야 마귀의 덫에 빠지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왜 신앙생활 하다가 시험에 빠질까요? 주님의 인도는 받지 아니하고 자기 속에 나타나는 육신의 생각을 따라서 갔기 때문에 빠졌죠. 아, 신앙생활 할 필요 없어. 악한 자가 이렇게 잘 되는데 하나님 믿을 필요가 어디 있느냐 하면서 그냥 신앙생활 안 할 수가 있어요. 방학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열매를 보면 알 수 있다 그랬어요. 그 결과를 보니까 뭐예요? 마귀한테 속았죠. 마귀에게 속은 거예요. 결과를 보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더라. 그것은 성령님의 인도를 받은 결과고, 시험에 빠져서 교회 나가지 아니하고 하나님하고 멀어지고 그것은 마귀를 믿고 따라간 결과입니다.
여러분 결과를 늘 보시고 판단하세요. 항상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하는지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하게 하는지 그것 가지고 여러분 주님의 인도함을 내가 따르는지 아니면은 사탄의 말을 따르는지 분별하셔야 됩니다. 인간의 지식과 인간의 판단의 기준으로 여러분이 결론을 짓고 시험에 빠지지 말도록 여러분 자신을 믿으면 안 돼요. 여러분을 믿으면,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믿으면 멸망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은 우리는 제대로 살아갈 수가 없어요. 여러분 수준으로 하나님을 판단하고 하지 마세요. 그렇게 해서 시험에 빠지지 마세요. 자신을 믿으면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라 그랬어요. 자기를 따르지 말고 나를 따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는다고 해서 구원받는 거 아니고 그 예수님을 따르는 자가 구원받는다고요. 지식적으로 아무리 동의를 해도 나는 나를 믿고 살고 예수님은 따르지를 않아요. 내 판단 믿고 사는 거예요. 그거 예수 믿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주님의 판단을 믿고 따라가야죠. 주님께 순종하면서 살아가야죠. 완벽하게는 살아갈 수 없지만은 그 길로 가는 사람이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자신을 믿고 산다? 자신 안에 누가 주인인데요? 죄가 주인인데요? 죄의 성품이 왕노릇하고 있는데 그 자신에서 주어지는 판단을 믿고 자신에게 주어지는 그 감정을 믿고 살아요? 그것은 구원받지 아니한 자와 동일한 삶인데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는 주님이 생명으로 계십니다. 이제 그분으로부터 인도를 받아야 돼요. 그분이 주시는 판단을 믿고 살아야 돼요. 그분이 주시는 감정을 믿고 살아야 돼요. 그분이 주시는 생각을 따르면서 살아야 돼요. 이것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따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쉽게 시험에 잘 빠지는 사람은 주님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믿기 때문에 그렇게 빠지는 것입니다. 그 빠지는 것이 신앙이 아닙니다. 육신을 믿었기 때문에 빠지는 것입니다. 욥기서 일 장 읽어보세요. 마귀가 한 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욥에게 큰 어려움을 주면은 욥이 하나님을 욕하고 돌아설 것입니다. 그랬어요. 욥에게 큰 어려움이 왔어요. 욥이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을 욕하고 돌아섰습니까? 아니죠.
왜 그렇게 돌아서지 않았을까요? 욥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였어요. 욥은 하나님을 믿는 자였어요. 욥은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는 자였어요. 예, 그런 어려움을 당했을 때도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믿음의 소리, 생명의 생각, 그것을 따라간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죄의 성품에서는 그 소리가 나오죠. 내가 이렇게 의롭게 살았고 흠없이 살았는데 어떻게 하나님 이렇게 나를 돌봐주시지도 아니하시고 이렇게 억울한 일을 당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고 뒤돌아서도록 충동질하는 건 누가 해요? 내 속에 일어나는 죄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그것을 믿고 그것을 따르는 욥이 아니었지요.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높이는 자였지요. 여러분, 자신을 믿고 섬기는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입니까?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항상 깨어 있으세요. 시험에 빠지는 것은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것입니다. 여전히 죄를 믿어서 빠지는 것입니다. 항상 주님 모시고 주님 따르면서 살아야 합니다. 믿음의 경주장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경주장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주저앉아 있을까요? 믿음의 경주장에서 엉뚱한 길로 가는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을까요? 믿음의 경주장에서 끝까지 주님을 따라서 잘 달리는 선수와 같은 신앙생활 잘하여서 장차 주인 앞에서 내 생애를 결산받을 때에 잘했다, 큰 칭찬과 영원히 영원히 누릴 영광이 우리들에게도 있기를 사모하면서 살아갑시다. 네, 감사합니다.